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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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저기까지 올라가요.
아니 뭐 저기까지 가. 일로 와. 카메라에 나오지도 않아 저렇게 멀리 가면. 오랜만이네요 우리 헤이선. <laughs> 이제 몇 학년이에요?
3학년이
3학년? 야, 3학년 헤이선 멋지네. 오늘 뭘 가지고 나왔죠?
아직도 하고 있어요.
<laughs> 그게 뭐죠 그게?
이 이름이 144001이었는데 몇 년 전에 이거 동영상 찍어서 유튜브에 올렸잖아요.
그래 맞아.
그거 아직도 지금까지 아직도 하고 있어요.
<laughs> 그래 아직도 가지고 놀래.
그거 아직도 하고 있어요.
<laughs> 오, 오, 야, 역시 역시 빨라. 아이, <laughs> 됐다. 살았네. 오, 어우, 살았다. <laughs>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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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저기까지 올라가요.
아니 뭐 저기까지 가. 일로 와. 카메라에 나오지도 않아 저렇게 멀리 가면. 오, 오. <laughs> 그래 알았어. 개똥 밟지 마라. 개똥.
이거 엄청 하고 있어요.
<laughs> 그래 알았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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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, 오, 이야, 오, 오. 야, 이게 그때부터 지금까지 내구성이 너무 좋네요. 예. 이야, 이 배터리가 지금 큰 거 들어가 있는데도 오래 못 쓰네요. 이게 한 2년 정도 되니까, 예, 수명이 금방금방 닳아요. 아, 아깝네. 배터리를 새로 사야 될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킨파워? <laughs> 아무튼 요 배터리 2600짜리 사용을 했었는데, 예, 지금은 그냥 기본 배터리 끼운 상태로 아주 천천히 집에 이렇게 갈 예정입니다.
좀 더 올렸어요.
그렇지.
브레이크 잡지 않고 그냥 탁 밀면 돼요.
옳지. 됐다, 됐다, 됐다. 옳지. 좋다. 옳지. 잘한다. 옳지. 잘한다. Good.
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빠, 이렇게 해보면 이걸 가다가 약간 살짝 높으면 이거 돌려서 약간 조금만.